안녕하십니까, 생각하는 진돗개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이들 데리고 산에 오릅니다. 오랜만입니다. 몇 개월 만에 산에 오릅니다. 생각보다 이제 풀이 없네요. 많이 우거져서 오르기 좀 불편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 길로는 풀이 그렇게 불편하지 않도록 않게 있습니다. 자, 일단 올라가서 또 한번 영상 찍겠습니다. 산에 잠시 올라오는데 묘의 근방에는 돼지 흔적이 있습니다. 인적이 있는 데는 풀이 조금 다니면서 이제 풀을 친 것 같은데 일로는 막 엉망입니다. 뭐 깊이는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아이들 오랜만에 풀레도 맞고 다니고 좋네요. 신났습니다. 오랜만에. 냄새 맡아. 쿰쿰한 냄새 나지? 네. 겨울철 영상 올렸던 그때보다는 지금 그 안쪽까지는 풀이 우거져 가지고 들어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요 근처에서 아이들 그냥 오랜만에 노는 것도 보고 냄새도 맡고 그러고 시간 보내고 내려가야 되겠네요. 뭐 그래도 저는 못 들어가도 녀석들 잘 다닙니다, 산에서. 오늘 조금 일찍 제가 늦잠 자면 또 아이들 챙긴 대로 못 올 것 같아서 좀 긴장하고 잤더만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났습니다. 아침에 시장 가서 오늘 가게 필요한 재료들 시장 보고 그리고 부랴부랴 이제 내려왔습니다.
재밌지? 오랜만에 오니까 좋지? 마음껏 뛰어놀고 우리 밥 먹으러 가자. 아마 뭐 다음 달 정도 돼야 조금은 다니기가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기온이 많이 차네요. 아이들 노는 거 보니까 제 기분이 좋네요. 일찍 일어나고 일찍 온 보람이 있습니다. 뛰어놀아. 옳지. 돼지 흔적은 많이 보입니다. 많이 풀이 우거지니까 확실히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. 웬만하면 들어갈래 했는데 우거져서 제가 못 들어가겠습니다. 강이자는 똥을 몇 번 싸는지 엄청 쌉니다 지금. 야, 그래 냄새 많이, 똥 많이 싸나? 돼지 못 오게 묘 다 파헤친다. 가보자. 찬이가 지금 무슨 소리를 듣고 있는 것 같은데.
확실히 행동을 보면은 찬이가 산에서 잘 놉니다. 호기심도 많고 겁이 없는 건지 아니면은 그런 어떤 감각에 많이 행동이 보입니다. 지금 뭐 다미하고 강이가 제 옆에 이렇게 와 있는데도 찬이 혼자 저 숲속, 험한 숲속으로 혼자 뭐가 들리는지 들어갔습니다. 아마 뭐 짖는 소리가 나면은 애들도 후발대로 뛰어 들어가겠죠. 제 영상 보시면은 겨울철 제가 항상 이 길을 제가 애를 데리고 올라오는데 겨울철에는 이만큼 풀이 없습니다. 저도 요맘때 올라오는 게 뭐 처음이면 처음이고 오랜만이네요. 그래도 여기 뭐 성묘 묘도 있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닌다고 풀은 다 베놨는데 저기 이제 인적이야 들어가죠. 않는 길에는 풀이 우거져서 애들 데리고 못 올라가겠습니다. 찬이가 아직 아무 뭐 어떤 인기 <clears throat> 소리를 안 내네요. 아까 찬이 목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짖는 소리가 들렸는데 올라오네요. 찬아, 찬아, 어디까지 갔다 왔어? 어? 니 아까 막 짖는 소리 들리던데? 어? 뭐 보고 짖은 거야? 어? 찬이, 일로 와봐. 어? 뭐 보고 짖었어? 어? 뭐 봤어? 있었어? 말해봐 한번. 가지 말고. 얘는 또 똥 쌉니다. <laughs> 안 나온다 임마. 가을 산행 오늘 그래도 뭐 깊이는 못 들어가지만 녀석들하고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. 이제 시작입니다. 올 시즌. 이제 아이들 데리고 산에도 올해는 조금 다니면서 저도 운동도 하고 아이들도 운동하고 좋은 경험도 할 수 있으면 같이 하고. 여기 배고프지 이제? 응? 내려가 밥 먹자. 8시가 아직 안 됐지만 내려가서 견사에서 이제 또 좀 쉬면서 놀다가 챙겨주고 해야겠습니다. 좀 더 이따 갈까? 찬아, 가가. 앞으로 우리 재구삼형제 산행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